범치기 박치기 범박동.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방구 출근했습니다. 불금인지 물금인지 오늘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저번 주에 저는 물금이었어요. 요번 주는 꼭 불금이길 바랍니다. 화이팅! 아이고 힘듭니다. 힘들어. 강남 온 지 한 시간 만에 삥 하나 잡았네요. 청담동에서 신사동 가는 거. 운행시간은 한 칠 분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신사동 을지병원 있는 그쪽이라 금방 갈 것 같네요. 일단 신사동 가서 또 콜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와, 이게 육, 칠 분 운행이라 좋아했는데 좋아할 게 아니었어요. 단체 콜이라 대기가 걸렸습니다. 예, 보시면 호출한 고객과 탑승자가 다른 거 보니까 유흥업소에서 콜을 단체로 불러준 것 같아요. 지금 요 앞에 저를 포함해서 한 일곱 분 정도가 대기하고 있어요. 아, 이런 일반 콜로 대기 너무 짜증이 나는데, 이런 상황에서 뭐 간혹 미안하다고 팁을 주시는 분도 있긴 한데 대체로 없어요. 그냥 뭐 당연하듯 이러고 있다가 그냥 도착하고 이런 상황인데, 아, 좀 이게 좀 실망입니다. 단타가 좋아서 잡긴 했는데 뭐 단타나마 대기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어요. 일단 빨리 대기 끝나고 이동했으면 좋겠네요. 이동해서 뵐게요. 역시나 팁은 없네요. 어, 운행 완료했고요. 신사동에 와 있습니다. 아따, 오늘 콜이 너무 없네요. 일찍 강남을 좀 벗어나야 될 것 같은데, 아, 강남 벗어날 콜을 안 주네요. 오늘 포도송이가 너무 많습니다. 일단은 빨리 어디든 나가야겠어요. 강남을 벗어나야 연계라도 좀 될 것 같아요. 아무리 콜이 없어도 강남보다는 그래도 사이드 쪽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벗어나는 쪽으로 노력을 좀 해보겠습니다. 와, 제가 지금 딱 서 있는 곳이 스마트 동물병원 앞이거든요. 어, 여기서 바로 떴는데 대화동이라 잠시만요. 아, 가야겠죠. 뭐, 뭐 일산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한 오십 분 걸리지만 가볼게요. 어쨌든 여기서는 나가야 되니까 일단 일산이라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산을 도착했는데 장례식장에 오니까 얼마 전에 저도 안 좋은 일도 있었고 그런 기억들이 조금 나네요. 오는 내내 이제 뭐 도착지가 장례식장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돌아가신 아버지 생각도 났고 그랬습니다. 아, 기분이 좀 꿀꿀한데 여기서 죽어버리면 더 꿀꿀하겠죠. 지금 보니까 콜이 뭐 여기 일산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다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여기서 죽으면 어떡하나 고민 중입니다. 일단 나가야죠. 뭐래도 잡으면 나가야죠. 일산 오는 내내 아 괜히 잡았나 좀 후회는 되긴 했는데, 이거 안 잡았어도 어차피 강남에서 죽었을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강남에서 죽으나 와서 죽으나 일단 하나라도 더 타고 죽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오기 싫지만 왔어요. 온, 온 만큼 뭐 그래도 저번에 우수기사라고 제가 큰 소리 뻥뻥 치면서 라페에서 오 분 만에 바로 잡아서 나갔잖아요. 오늘도 뭐, 뭐 그런 의기양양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콜 잡고 뵐게요. 아, 오늘 조금, 어, 늦긴 했지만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아, 그 정도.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대화동에서 좀 버티다가 콜을 잡았네요. 마포구 상암동 가는 건데 위치를 대충 찍어 보니까 뭐 운전면허 시험장 갈 것 같진 않고 그 인근이 난지도네요. 난지도. 아, 난해합니다. 일단 그래도 일산보단 낫겠죠. 수색역도 뭐 있고 디미디 시티인가 뭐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그쪽으로 나가면 뭐 버스라도 타고 이동하긴 쉬우니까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마포, 마포구 상암동에 도착을 했고요. 아, 이게 경유가 있었는데 그냥 가는 길이라 뭐 그냥 손 안 받았어요. 완전 가는 길이에요. 그냥 한 오백 미터만 가면 되는데 그거 좀 그냥 걸어가지 뭘 또 내려달라 그래갖고. 일단은 여기가 난지도 옆이긴 한데 이쪽에 방송국 쪽에 저쪽으로 일단 가고 있습니다. 저쪽을 가서 이 시간에도 저기가 콜이 있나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래도 확률은 좀 있는 건 동네니까 가보겠습니다. 저번에는 저기 갔을 때는 일산을 가서 가는 걸 잡았는데 오늘은 일산을 지금 겨우 나왔으니까 일산 말고 다른 곳을 한번 노려보고, 혹시라도 뭐 일산 단가가 좋으면 그래도 가겠죠 뭐. 어쨌든 좋은 콜 하나 잡아볼게요. 어, 따릉이 타고 엠비씨 가다가 콜을 그냥 뜨는 거 무조건 잡았는데 잡고 보니까 난지도예요. 난지도. <laughs> 이 안에 공영주차장인데 다행히도 이 안에 희한하게 따릉이 반납존이 있어요. 지금 딱 손님이 콜 부른 위치 바로 옆에 따릉이 반납존이 있어서 따릉이 타고 그냥 그대로 갑니다. 너무나 개꿀이죠. 일단은 날씨가 춥네.
손님한테 빨리 가볼게요. 이게 자전거 타고는 얼마 안 걸려요. 지금 여기서 오 분이니까 금방 가보겠습니다. 일단 어디야 여기. 제 대치동 가서 뵐게요. 와, 예, 따릉이가 들어가는 것까지 좋은데, 아, 저 입구에서부터 계속 오르막이에요. 아, 따릉이를 타고 가기는커녕, 아, 끌고 가고 있어, 끌고 가고. 아, 어차피 저 밑에 따릉이 반납존은 있으니까 그래도 끝까지 끌고 갈게요. 그래도 여기까지 들어갈 이동수단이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빨리 가겠습니다. 야, 힘들어서 말도 안 나오네. 와, 따릉이 이제 막 반납을 했는데, 아, 저 안에 킥보드까지 들어가네. 아, 그럴 줄 알았어. 그냥 따릉이 처음부터 반납하고 킥보드나 아니면 전기자전거 타고 들어왔을 건데, 아이고야, 괜한 고생했네. 이게 다 경험입니다. 또 하나 딱 생각해 본 게, 와, 여기 멀잖아요. 들어가기도 힘들고. 그 여기서 콜이 뜨면 무조건 이건 업단이잖아요. 여기 난지도까지 어떻게 와. 근데 이게 자전거 타고 가다가 그냥 뜨는 거 눌렀기 때문에 그냥 마포라는 주소지만 보고 당연히 뭐 엠비씨 방송국 그쪽 방향에서 콜이 뜰 줄 알았죠. 그리고 나서 검색했는데 난지도야. 근데 그걸 또 잡은 걸 갖다 취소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들어왔는데, 만약에 제가 콜을 쪼면서 가고 걸어가고 있었다면 아마 바로 잡진 않았을 거예요. 그냥 걸어서 이십 분이 넘은 거리에 있었기 때문에 바로 잡진 않고 아마 가만 서서 업되길 기다렸겠죠. 누군가는 없었으니까 근처에. 어쨌든 내 콜이긴 했을 거예요. 누군가 택시 타고 가지 않는 한 아무도 저 콜은 못 건드는 거였을 거야. 아, 아깝다. 뭔가 이제 잡고 나니까 그런 생각이 그냥 들긴 하네요. 그래도 잡은 거에 만족을 하고, 일단 뭐 여기서 나간다는 게 어딥니까? 놀러, 놀러 온 사람 그래도 탈출시켜 줘야죠. 아무튼 이동해서 뵙겠습니다. 어디야? 대치동 가서 뵐게요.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대치동 선릉역 인근이고요. 어, 시간은 조금 생각보다 걸렸지만 그래도 강남을 다시 들어왔습니다. 초저녁에 강남 싫어서 떠나갔는데 다시 강남을 들어오게 되네요. 아유, 이 바글바글한 사람들 아직도 못 나가고 있었던 건가? 지긋지긋합니다. 일단 강남 왔으니 이제 콜은 좀 뜨겠죠. 늦게나마 좀 뜨는 콜이 있으니까 그거 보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한 시거든요. 한 시인데 역삼에서 목감이라. 목감, 목감, 목감. 아, 또 빤스에 지리러 가야 되나요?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목감, 목감 도착했습니다. 목감. 아, 이제 슬슬 팬티 적실 준비되셨죠? 여기서 아주 기가 막힌 거 하나 잡고 나가고 싶습니다. 아, 일단 기사님들이 음, 모여 있긴 해요. 저쪽에 모여서 지금 어? 좀 전까지 안산 어쩌고 말풍선 떴었는데 <clears throat> 바로 그냥 취소해버렸나? 아니면 출발하시는 건가? 좀 기다리세요. 어디 가시는지 몰라도 다 모여있네. 일단 걸어서 저쪽으로 가서 저희가 모여있는 거 보니까 뭐 택틀도 되고 아니면 콜도 있는 그런 동네 같습니다. 뭐라도 뜨겠죠. 꼭 뭐 서울 방향이 아니더라도 안산 뭐 아니면 뭐 시흥 저쪽이라도 뭐라도 뜰 겁니다. 뭐 여기 있는 사람들은 술 안 먹습니까? 다 뜨게 돼 있어요. 이거 봐요. 이거 봐. 이거 봐.
배정되었습니다.
뭐야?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범박동? 이거 가야 되나? 잠깐만, 잠깐만요. 어, 어디야? 잠깐만요. 일단 검색을 좀 해보고 영상을 다시 켤게요. 아, 일단 <clears throat> 손님한테 가고 있긴 한데 전화는 아직 안 했거든요. 혹시나 뭐 다른 게 뜰까봐 전화는 안 하고 있는데 뭐가 안 뜨네요. 콜마너랑 로지랑 보고 있는데 안 떠요. 티맵도 없고 없다. 아, 여기 범박동 네, 가본 기억이 있는데 갔는데 아무것도 없어갖고 그때 다른 기사분하고 택시 타고 역곡, 역곡인가? 글로 넘어갔던 기억이 있는데 뭐 또 여기처럼 뭐가 뜬금포가 하나 뜨지 않을까요? 아, 일단 손님한테는 다 와갑니다. 일단 가볼게요. 그냥 여기 있으나 거기 있으나 어차피 똑같을 것 같으니까 일단 가보겠습니다. 오, 도착했습니다. 범치기 박치기 범박동. 아, 여기 맞네. 예전에 와서 좀 콜 없어갖고 역곡까지 갔던 그 동네가 맞네요. 뭐 시간은 한 십팔 분 정도 걸린 거리라 그냥 일단 탈출의 의미를 두고 오긴 했는데, 뭐 역곡도, 아, 역곡이란다. 범박도 뭐 좋은 동네는 아닌 거잖아요. 여기서 또 이제 뭐 뭔가 또 탈출 방법이 생기겠죠. 어, 뭐라도 뜨겠죠. 부천, 부천이니까 부천에서 부천 가는 걸 뜨든 아니면 뭐가 해도 뜰 겁니다. 오늘 뭐 일찍 들어가기 글렀고, 그렇다고 투루카 타고 들어가기도 싫고, 일단은 계속 탈출하는 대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범박동 다시 남아. 아, 여기 괴안동 역곡역 근처까지 왔거든요. 킥보드나 자전거 타고 오면은 오는 동안 콜 놓칠까봐 그냥 걸어서 여기까지 일단 한 이십 분 걸어왔는데 오는 내내 콜이 하나도 안 뜨네요. 아이고야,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여기 뭐 나가시는 분들 있나? 서울 나가시는 분 있나요? 있나요? 없으면 뭐 부천 상동이나 어디라도 나가시는 분 있으면 같이 나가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일단 소사역 쪽에 지금 트루카가 하나 들어왔거든요. 봐서 그거라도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지켜볼게요. 아, 형님들 콜도 없고 어디로 이동하는 사람들도 없는데 마침 트루카가 부천역 쪽에 하나 딱 들어오길래 부천역으로 일단 가야겠습니다. 여기까지 일단은 따릉이, 따릉이가 아니구나. 여긴 킥보드를 타고 가야 돼서 킥보드 타면 한 십 분이면 가네요. 일단 예약을 지금 막 해놨으니까 빨리 이동해서 투루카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상봉을 도착했습니다. 오십삼 분 정도 걸렸는데, 아, 부천이나 인천은 너무 멀어요. 여기 복귀하기가. 투루카 타고 복귀 안 하려고 최대한 노력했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 아, 못 감, 못 감. 다시는 못 감. 못 가면 절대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늦은 시간에는. 거기서 바로 부천 범박동 가는 콜을, 아, 좀 생각을 하고 잡았어야 되는데, 빠른 탈출이 맞는 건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렸으면 다른 콜이 떴을지, 아, 그걸 조금 고민을 했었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어요. 여기서 뭐 걸어서 오 분이면 집에 가니까 빨리 들어가서 씻고 자야겠습니다. 내일 또 오전에 일찍 일어나야 되니 빨리 마무리해야 되겠네요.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안전운전 하세요. 꼭. 킥보드 사고 많이 나고 있습니다. 킥보드 단속도 많이 걸리고 있고요. 우리 방에 계신 단톡방 회원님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